갑자기 머리가 아프고 말이 잘 안 나오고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 이런 증상 혹시 가볍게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것은 뇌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우리나라 3대 사망 원인 중 하나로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중장년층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가장 흔한 뇌혈관 질환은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 같은 질환들입니다. 이 질환들의 무서운 점은 갑작스럽게 발생하고 후유증이 크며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깁니다. 하지만 뇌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조기 발견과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관리가 필요할까요? 첫째, 혈압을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고혈압은 뇌혈관을 손상시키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둘째, 혈당과 콜레스테롤도 함께 조절해야 합니다. 혈관은 온몸을 돌기 때문에 전반적인 대사 건강이 중요합니다. 셋째, 갑작스러운 두통이나 어지럼증, 말이 어눌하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생기면 절대 참지 말고 병원을 찾으세요. 마지막으로 걷기, 스트레칭, 식이섬유 많은 식사, 그리고 금연절주까지 생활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삶은 뇌혈관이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뇌 건강 꼭 챙겨주세요.